도어락 좋았어요.
에.
Bookstore. 이거 서점이네.
우와! 혜안님은 씨디로 듣는 시대였나요?
예? 아, 아 뭐야! 아 뭐야! 아 뭐야! 아 깜짝이야!
김치님 기절했다.
안녕하세요. 공포 따윈 모르는 남자 혜안입니다. 오늘은 할로윈 특집 로블록스 공포게임을 해보려고 합니다. 하지만 저는 아시다시피 공포를 모르는 남자이기 때문에 두 명의 특별 게스트를 모셨습니다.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김치입니다.
안녕하세요, 예님입니다. 이
네, 오늘 이렇게 두 명의 잼민이들과 함께 로블록스 공포게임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러면 댓글에 왜 레게노는 없어요? 레게노 왕따 시키는 거예요? 그게 아니라 레게노는 지금 공포게임이 아닌 학원 게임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해볼 게임은 로블록스의 할로윈 더 미믹이라는 게임입니다.
아유 진짜.
님들 무서워요?
아니요?
아, 아니죠. 아, 저도 쌍남자
감시.
<laughs>
돌려보는 거예요. 아, 저, 나 오늘 절대 안, 진짜 소리 절대 안 질러.
아 진짜.
자, 어디로 가요?
아, 왼쪽에 플레이 있죠, 플레이. 그거 누른 다음에 조인을 들어오시면 됩니다.
이거 눌러요.
귀여운 유님 펭귄이 보일 거예요.
아, 펭귄 대가리 여기 있다. 오케이, 들어갈게요.
이제 시작되는 걸까?
시작, 시작했습니다.
오, 시작했습니다.
오, 오, 우와, 하지 마! 진짜 소리 절대 안 질러.
여러분 쫄지 마세요, 여러분들. 아.
아, 저 안 쫄죠. 아, 정말.
저기요, 잼민이 분들 제 뒤에 바짝 쫓아오세요.
<laughs> 네?
오, 제가 앞장설게요.
아, 예. 자, 나, 나.
오!
아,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아, 진짜요.
<laughs> 쫄지 마세요, 여러분들.
아니, 진짜요.
시작도 안 했는데 벌써 쫄면 어떡합니까? 예?
저는 쌍남자 유님이기 때문에 한번 제가 먼저 가보도록. 어, 이거, 와!
오케이. 오, 뭐야, 뭐야, 뭐야.
어!
어, 뭐 들어, 들어볼게요.
어 뭐야?
어, 발자국 있어, 발자국.
어.
아, 근데 이 친구가 약간 안짱다리인 것 같은데?
뭔가? 어, 뭐야? 아!
어, 이거 뭐야?
어, 다 어디 갔어?
반갑습니다. 어, 이거 여기 어디지?
반갑습니다.
응.
라쿠인타. 어, 다들 어딨어?
이 오른쪽에 문이 있어.
다들 어딨어?
오른쪽에 문 있어. 오른쪽에.
네.
여기 문 있다고요? 아, 여기 있다. 이 발자국 일단 따라가 보자.
네네네네네네.
오, 여기 옥상이다.
여기 발자국이 없어. 없었어.
어, 발자국 끊겨졌네?
어.
아, 여기 있다.
어.
발자국 또 이어지네.
오 여기 있다.
뭐야?
이렇게 뛰어.
아, 깜짝아. 놀랐네.
오!
아, 보지 마세요. 보지 마세요.
<laughs> 쫄지 마세요, 여러분들. 별로 무섭지도 않구만. 어, 뭐야!
어, 어, 이 키가 있어요.
어 팔이?
어, 키 있다. 집어진 건가? 아, 키가 생겼네. 오케이. 뭐 약간 그 폐교인 것 같아요.
응.
배교.
어, 뒤에 누구 온다.
맞아, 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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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하지 마, 하자, 하자, 하자.
<laughs> 알겠어, 알겠어. 안 할게, 안 할게. 아, 달리기가 있구나.
여기도 문 열려나?
이거
네.
네.
어떻게 써? 오!
어?
오. 아! 아!
뭐야 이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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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에 사진 보세요.
왜 왜 왜 왜 왜?
어.
아, 깜짝이야. 아, 하지 마세요.
우와. 우와. 어, 야!
오케이. 귀신 사진 있다.
<laughs>
고양이 사진도 있고. 뭐라 적혀 있는 거야?
안녕히 가세요.
Cherry blossom blossom upon the arrival of the 이제 야.
블라스, 블럼스.
이제 어디로 가야지? 좀 찾아보자.
이거를 하는 거 아니야? 어, 님들 어딨어요?
저기 가보자. 여기 있어, 여기 있어요. 무서워하지 마시고.
네, 조심하세요.
제가 문 엽니다 이거.
네.
네.
자, 문 열게요.
네.
우와! 어, 닫혀있어, 닫혀있어.
아, 아.
어, 아.
아니, 그
키로 열어줘, 키.
어, 여기 왼쪽에 열렸어요.
아, 키로 열어야 돼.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왼쪽 열렸어요? 오케이, 나이스, 유님.
음.
오, 이거 뭐야? 벚꽃인데?
뭐? 아까 cherry blossoms 뭐 있다고 하지 않았어요?
아, Blossom.
아, blossom이니까 그 나무 blossom. 어!
이거 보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이 귀신이 이렇게 생겼다라는 뜻인 것 같은데? 다리가 엄청 기네.
어.
여기 한번 열어볼게요.
아.
됐다. 어, 뭐야?
어, 열리네?
어, 어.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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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들어가, 출동. 경찰 출동.
출동! 펭귄 출동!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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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펭귄 출동! 어!
오!
저기, 저기 멀리 키 하나 있어, 여기 방. 여기 방.
어디, 어디. 키 먹어요, 먹어요. 유님씨가 먹어요. 예.
어! 뒤에 봐봐!
아, 뭐야, 뭐야, 뭐야.
<laughs> 안녕하세요.
귀신이네. 얘가 귀신이네.
안녕하세요. 저 유님인데 이름이 어떻게 됐어요? 좀 예쁘신데.
아, 이렇게 보면 좀 괜찮네.
아니, 이거 유님씨.
괜찮으세요?
아, 뭐야!
아, 왜요?
뭔 소리야?
나가면 안 돼요? 여기가 뭐, 여기.
우와, 뭐야? 어, 여기.
어, 여기 내려갈 수 있다, 내려갈 수 있다, 여기. 오씨!
어, 나 안 들어갈래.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오!
제발요.
예!
혜안님, 혜안님, 혜안님.
아니.
자, 자, 출동. 자, 야, 얘들아, 가자.
아니, 아니.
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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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잠깐, 잠깐만.
얘들아, 얘들아, 먼저 가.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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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저 나이가 제일 많은 순으로 가야 된대요.
그러니까 제, 제 나이가 많은 게 제가 삼십구 살부터.
네네네네네.
자, 형, 이렇게 가야겠다.
삼십구 살.
어.
어?
어, 어, 안 열리는데?
어? 아까 그
어, 어, 뭐야?
어, 하지 마, 진짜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혜안님이요.
아니, 엽니다.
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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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
오케이, 열게요. 님들 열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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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보고 있어, 뒤에 보고 있어, 뒤에 보고.
갑니다. 하!
아! 먼저 들어가, 먼저, 먼저 들어가, 먼저, 먼저.
어, 이거 뭐야, 이게?
아, 뭐, 아, 나 갑자기 순간이동했어.
들어가도 되는 거? 어, 뭐야, 이거? 들어온 거야?
어, 뭐야, 뭐야, 여기 어디야? 여기 어디야?
어.
야, 랜턴 어떻게 켜?
여기 어디야? 어, 안 눌러줘. 랜턴 지금 안 켜지나 봐요.
저기 계속 가야 되나 봐요.
아, 저기 빨간불 하나 있다. 저기 한번 가볼게요.
뭐야, 먼저 가, 먼저, 먼저, 먼저 가세요.
가고 있어, 가고 있어. 뭔데, 이게? 어, 뭐야, 뭐야.
뭔?
어. 아, 제발.
아, 먼저, 먼저, 먼저.
아,
아, 먼저 가, 먼저, 먼저 가세요, 빨리.
어, 아니, 야, 이상한 소리 나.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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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을 거예요.
이상한 소리 나. 아니.
아니, 아니야, 괜찮을 거예요.
야, 이상한 소리 나. 운다고! 야!
아니야, 괜찮아, 괜찮을 거예요.
어, 야, 운다고!
제발 가보세요.
하지 마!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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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을 거예요.
아, 야, 하지 말라고!
아니야, 무서워. 아니야, 나 안 갈래, 나 안 가, 나 안 가, 나 안 가.
아!
거기가 아니야, 거기가 아니야.
야, 이거 잠깐만 너무 무섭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야, 저, 가, 저 갈게요.
아, 나 안 갈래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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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야? 야, 야, 뛰어, 뛰어, 얘들아, 뛰어! 뛰어, 뛰어!
주님 살려주세요, 한 번만. 아, 주님 한 번만.
야, 이거 어떻게 열어?
아, 뛰어, 뛰어.
어, 왔다, 왔다.
뛰어, 뛰어. 문 닫아, 문 닫아, 문은 풀렸어.
어, 문 닫자, 문 닫고 가자. 어, 좋아, 좋아, 좋아.
여기 뭐야? 아.
님들아, 쫄지 마세요.
아.
님, 님 아까.
<laughs>
일본 라멘 가게인가?
이런 혹시 뭐 한자 알아요? 이거 돈데? 칼도자인데? 이거 일본 도, 아 도시락, 아 도시락은 아닐 것 같은데.
도시락.
아니 도시락은 아니지 않나.
아, 아, 그것도 있어요. 도어락.
<laughs> 도어락, 도시락 도어락 좋았어요.
에.
북스토어. 이거 서점이네.
우와! 혜안님은 씨디로 듣는 시대였나요?
예? 아, 아 뭐야! 아 뭐야! 아 뭐야! 아 깜짝이야! 와, 아니 뭐야! 아니 뭐야! <laughs> 아직 깜짝이야. 씨.
나 못 가, 이제 나 못 가. 키보드랑 마우스에서 손 뗄래. 나 못 가, 나 못 가, 나 못 가. 안 가.
김치님.
이제 가.
재밌네.
자, 이번엔 김치님이 앞장서자. 제가 앞장 이제까지 섰으니까.
예.
자, 김치님 출발.
출발, 출발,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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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오, 뭐야 뭐야 뭐야. 문 열어. 아무도 없어, 아무도 없어. 히든 도어래, 히든 도어.
오른손에.
오, 뭐야.
우와.
자, 이제 출발. <laughs> 경찰 출발.
아, 아니, 왜요?
아, 유님씨 경험자니까 한번 가봐요.
아, 이 수사, 수사하러 나왔습니다.
네.
이거 레벨 일 맞아요.
와, 온다, 뒤에 오잖아. 야, 뒤에 오잖아.
오!
와, 뭐야, 뭐야, 어디로 가, 어디로 가. 야, 어디로 가, 어디로 가, 얘들아? 오고 있어?
네, 전 도망갔어요.
야, 야, 나 왜, 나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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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쫓아.
<laughs> 김치님 기절했다. <laughs> 김치님.
왜, 김치님 어딨어? 너 혼자 도망친 거야, 유님?
네, 네.
와, 이거 진짜 얌생이네.
아니, 안 하면 안 돼요?
에?
이거 말고 딴 거 하면 안 돼요?
<laughs> 안 돼요, 안 돼요. 김치님 할 수 있습니다.
여기 어디야?
귀신이 아까 어디 있더라? 어디 있었는데?
몰라요, 몰라요.
귀신 뒤 쫓아온다, 쫓아온다. 괜찮아, 괜찮아. 야, 내가 찾을게, 얘들아, 내가 찾을게. <laughs> 야, 누구 숨소리야? 와, 와, 일로 와, 일로 와. 김치님 일로 와. 김치님 일로 와. 뒤로 가보자, 뒤로.
키는 찾았다.
키 찾았어?
네네네. 근데 이게 나가는 법을 몰라 나 이제.
어디야? 유님씨 어디야?
나 몰라. 나 왼쪽 쪽으로 그냥 쭉 거의 쭉 왼쪽 쪽으로 왔는데.
<laughs> 왼쪽이 어디야? 오, 소리 난다. <laughs> 무서워하지 마, 무서워하지 마. 괜찮아, 내가 봐줄게, 봐줄게. 어디, 어디 있어요? 김치님 어디 갔어요?
혜안님, 다들 어디 계세요?
<laughs> 네, 왜요, 왜요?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어.
다들 어디 계세요?
<laughs> 님들 진짜 어디 갔어요, 나? 우리 다 흩어졌어?
그런 것 같은데요?
김치님 기절했어요? <laughs>
어, 저 탈출했어요.
아니, 님만 탈출하면 어떡해요.
왜요? 이게 실제면 저만 탈출할 거죠, 뭐.
혜안님. 혜안님.
뭐야?
네네.
어?
어, 뭐야? 탈출된 거야?
그런 거 같은데요?
오, 나이스. 어, 됐다, 됐다.
어, 어.
아, 유님씨가 탈출했나봐.
아, 나 진짜 못해. 나 이제 이거 그거 끄면 안 돼요. <laughs> 나 무서워.
<laughs> 얘들아, 얘들아.
이게, 이게, 이게. 저 앞에 뭐야?
따라와, 따라와, 따라와.
앞에 뭐야? 앞에 뭐야? 귀신 아니야?
앞에 뭐 하프 치고 있는데, 하프?
또 갑툭튀 할 것 같단 말이에요.
오, 사라졌다.
나 소리 지르면 안 돼.
<laughs>
이거 이거 집을 다 뒤져봐. 제가 왼쪽 갈게요.
집 뒤져보자.
제가 왼쪽 갈게요.
저 오른쪽 갈게요.
어, 여기 여기 아무것도 없어요. 왼쪽에.
여기도 아무것도 없어.
집에 있을 텐데. 뭐 집에
어, 있다! 열쇠 여기 있다! 찾았다. 김치씨 어디 갔어?
기침 어딨어?
기침이라뇨. 아, 잠깐만요.
얘들아, 무서워하지마. 내가, 내가 먼저 갈게.
어, 아, 이거 콧구멍이다, 혜안님.
<laughs> 어, 왼쪽에 누구 있어?
아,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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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요. 오른쪽.
아, 왼쪽으로 가자. 왼쪽으로, 얘들아.
아, 왜요? 굳이 무서운데 왜 가는 거예요?
<laughs> 아니, 얘들아, 내가 먼저 가볼게. 여기서 기다려. 내가 가서 보고 올게. 기다려, 기다려.
아니, 그 같이 가요.
여기 앞에 사람 서 있어. 여자 서 있어.
어, 누구요?
보이지?
어, 어.
왼쪽, 왼쪽. 얘들아, 간다!
귀신이가 아! 아, 석상이네. 아.
왜 이렇게 많아? 여기 중에서 진짜를 찾는 건가 보다.
내가 가볼게.
야,
얘들아, 무서워하지 마. 간다! 뭐야, 아무것도 없는데?
뭐야?
이거 빛이었잖아.
어, 뭐야? 어, 얘 움직여, 얘 움직여! 김치님 뛰어요. 어딨어, 김치님? 야, 김치 데려와야 돼, 김치 데려와야 돼. 와, 유님 혼자 도망가는 거 봐. 와.
아, 제발요.
아무것도 없겠죠?
앞에 있어? 지금?
근데 제가 아직도 사람으로 보이세요?
쟤! 아, 하지 마. 칼 없어? 베어버려야 돼, 이런 거는.
야, 앞에 누구 있다. 앞에 큰 거 뭐 하나 있다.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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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 얘 움직이네, 얘 움직이네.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자. 야, 직진해, 직진. 뛰어, 뛰어. 와, 유님 또 혼자 버리고 가는 거 봐. 와.
아, 저.
오케이, 왔다, 왔다. 자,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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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했어?
오, 야.
잘했다. 오, 오케이.
아, 아, 이거 뛰어, 이거 뛰어야 될 것 같은데요, 뭔가 느낌이?
뭐야, 너, 오, 야, 뭐야, 움직인다. 얘들아, 뛰어, 진짜 뛰어.
뛰어! 뛰어, 뛰어, 뛰어.
뛰어, 빨리 뛰어, 얘들아, 빨리 뛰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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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난 몰라, 난 몰라, 나, 나 먼저 뛰고 봐.
야, 여기 갑툭 튀을 것 같아.
오케이, 오케이. 일단 안전해, 일단 안전해. 자, 너무 무서워하지 마시고, 자, 심호흡 좀 합시다. <laughs> 자, 우리 안식처에
어,
어디 있지?
들어왔으니까.
빨리 뛰어, 지금! 안 나요?
어딨어요? 어딨어?
어, 여기 밑으로 내려. 어, 뭐야, 어, 뭐야, 어, 뭐야.
빨리 와봐, 빨리 와봐, 빨리 와봐. 아, 나
어, 얘,
소리 난다.
뭐야?
왼쪽, 오른쪽 어디가? 이번에도 왼쪽, 오른쪽.
왼쪽, 왼쪽.
왼쪽 가자, 왼쪽 가자. 그래. 아, 어, 그래.
아, 나 도전.
저벅저벅 소리 안 나. 안 나는 게 맞지?
아, 뭐야?
뭐야, 이게. 들어간다? 어, 뭐야.
나 안 들어가, 나 안 들어가, 나 안 들어가, 나 안 들어가, 나.
빨리 들어와, 빨리 들어와, 얘들아, 들어와. 얘들아, 빨리 들어와.
아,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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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최소 저도 저거 빼가져가지고 이거
어. <laughs> 김치님 어디 갔어요? <laughs> 김치.
Escape the hotel이래요. 호텔 탈출하자.
다 열어봐, 다, 다 열어봐요.
똑똑 똑똑. 자는데 죄송합니다.
소리 소리 안 들리죠? 저벅저벅 소리 안 들리죠?
네, 안 들려요.
네네네.
음, 오케이. 아, 뭐야! 아, 아, 뭐야!
아, 나 하지 마.
<laughs> 김치님 잠깐만. 김치님 괜찮아요?
김치님.
김치 김치 운다 지금.
김치님.
<laughs> 저 김치님 힘들면은 그만해도 돼요. <laughs> 강제 아니에요.
아?
괜찮으세요? 말 한번 해보세요.
네.
<laughs>
안녕하세요. 이거 사람들도 무섭.
그러면은 이렇게 합시다. 지금 너무 두 분 무서워하시는 것 같으니까 이번 챕터까지만 하죠.
오케이, 오케이.
<clears throat>
하...
오, 혜안님 왔다.
아, 여기 딱 붙어있는 거 봐, 둘 다. <laughs> 아니, 어이가 없네. <laughs> 자, 갑니다. 이것도 이것도 갑툭튀 아니야.
네.
이제 안 무서워.
어, 오른쪽에 뭐 있어.
눈 감고 있어요, 저 지금.
오른쪽에 뭐 있는데요?
뭐 있다고요?
이거 좀 봐보세요.
아, 또 동상 있네.
가봐요.
가봐요 하는 거 보니까 이거 무서운 거구만.
아니, 진짜 아니야, 진짜, 진짜.
<laughs> 너가 가봐요. 야, 너가 가봐. 유님, 너가 가봐. 고! 뭐 나왔어?
안녕하세요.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요?
그래요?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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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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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야, 오자, 오자, 도망가, 도망가! 야, 도망가, 도망가! 야, 안 온다, 안 온다.
주님.
야, 너, 너 알고 있었지?
아니야, 몰랐어요.
뭘 몰라, 씨.
몰랐다고요.
제가, 제가 이번엔 뛸게요. 자, 뒤에 붙어요.
예.
왼쪽으로 붙어요. 뒤로 딱 붙어요.
예, 저
네네네네네, 알겠어요, 알겠어요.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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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간다. 요시! 이기소!
이거서! 야!
야, 뛰어라, 얘들아!
제발, 제발.
자, 우리 뛰어, 뛰어, 뛰어! 빨리 뛰어, 그냥 뛰어, 직진해! 어디로 가야 돼?
쳐다보지 마, 쳐다보지 마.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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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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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여기까지.
와, 여기 또 어디야, 여기 또 어디야.
여기까지, 여기까지. <laughs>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어, 뭐야! 어, 뭐야, 뭐야, 뭐야! 어, 뭐야! 아, 문 열린 거야, 문 열린 거야, 얘들아. 어, 탈출, 탈출. 탈출하자.
끝인가?
오! 아, 아직 안 끝났어.
쉽네요. 아, 진짜 하지 마세요. 이제 끝났잖아요.
아, 진짜 안 끝났어요. 빨리 오세요, 오세요.
이거 왼쪽에 지도가 있는데요?
와.
엘리베이터다.
아, 여기가 출발하는 거다. 여기 밑에가. 여기 밑에. 이게 외워야 되네, 그러면.
아니, 하얀색이?
근데 이거, 이런 거 외우는 거보다는 무지성으로 한 거예요.
무계획도 계획이다.
이런 노란 데서.
가자.
아, 여러분도 많이 보셨죠? 괜찮아요?
오! 아, 온다! 뛰어!
아, 저 귀신 뭐야?
오, 뒤에서 입냄새 나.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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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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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로 도망가, 빨리. 잠깐만, 유님씨 일로 와요, 일로 와요, 일로 와요. 기다려, 기다려. 유님씨 기다려요. 지금 김치씨 주, 구하러 가야 돼요. 일로 와봐요.
내 알, 내 알바 아니야, 내 알바 아니야, 내 알바 아니야, 내 알바
유님씨. 너 할 바 아니라니. 야, 김치 어딨어?
몰라, 어디로 도망가. 어, 됐다, 됐다.
김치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일로 와. 직진해, 직진해. 김치 일로 와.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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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입냄새가 상당하네, 귀신이.
아, 진짜 귀신. 아, 왜 이렇게 무섭게 생겼어. 아!
으아! 이거 어떻게 통과하지? 야, 유님씨 어디 갔어요?
죽었어. 다시 가볼게요, 저.
김치씨, 저 따라오세요. 어, 앞에 있다, 앞에 있다, 앞에 있어. 앞에 있지. 쟤, 쟤 끌고 와, 끌고 와. 그냥 괜찮아. 끌고 와, 끌고 와. 김치 그냥 끌고 와. 김치 끌고 와, 그냥 끌고 와. 그렇지. 얘 많이, 아, 망했다. 막혔어. 참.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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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뛰어, 뛰어, 뛰어. 자, 반대로 뛰라 하면 뛰어요. 알겠죠?
귀신이, 귀신이 한 명이 아니야 이거.
어 맞아, 한 명이 아닌 것 같아. 어, 그 거기를 지키는.
번식했다, 번식했어.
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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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나이스! 아 나이스. 오케이, 오늘 여기까지 하자.
나도 나도 이제 어, 나 씨.
자, 자 오늘 여러분들
Oh my god.
어, 솔직히 아니요, 저거 그냥 챕터 일이에요.
고생하셨고 오늘 삼 탄까지 깬 거죠? 아, 오케이. 챕터 일에 삼 단계까지 깼다 라는 말씀 드리면서 오늘 여기까지 합시다. 예, 절대 무서워서 그런 게 아니라 우리 두 잼민이 분들이 너무 무서워하니까.
아니, 여러분들을 위해서
아니, 무슨
<laughs>
그
저, 저, 그, 아유, 저는 무섭지도 않았습니다, 뭐. 하지 마! 하지 마요! 하지 말라고요!
아니 안 무섭다며. 어.
아니, 안 무서운 실천자 여러분들의 마음을 대신 이해를 해서 그거를.
예, 잼민이들이 혓바닥이 이렇게 깁니다, 여러분들. 네, 오늘 오늘 할로윈 특집 더미믹 이 영상이 좋아요가 이만 개 돌파 시 바로 이 두 분과 함께 챕터 삼, 사, 오까지 한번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니야. 아니야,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여러분들 좋아요 누르지 마세요.
<laughs>
님들 그냥 보기만 하세요, 보기만.
네. 네, 그, 네.
네, 여러분들 오늘 할로윈 특집 일 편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히 계세요.
별거 없는데 여러분들?
예? 이제 저기요, 진짜 혜안, 혜안님.
별거 없는데? 김치님 기절하신 거 아니에요?
아, 무슨 소리세요? 아,
이거 아, 아까 김치님
<laughs>
아니, 아니, 기억이 안 나는데?
<laughs> 가만히.